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오늘 태풍 때문에 여러분 하루 종일 비가 오겠죠? 사고 나지 않도록 출근 또 퇴근 잘 하시고요. 태풍 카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태풍도 조심하시면서 이 주식도 조심조심 해보자고요. 지금 시장은 조금씩은 달라진 듯한 시장 분위기에 이 투자자들은 불안한 마음을 좀 드러내고 있는데요. 과도한 욕심을 내는 것보다는 조금 더 내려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예 투자에서 발을 빼는 것은 여러분 지금 상황에서는 이 적합한 전략 아니라는 판단이고요. 이러한 조정만큼은 오히려 투자자들한테는 여러분 하나의 무엇가 될 수 있을까요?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새빗켐 종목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좀 빠르게 키게 되었는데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들도 확실하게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종목 갑작스럽게 이렇게 윗꼬리 길게 달아주면서 급등이 나와줬는데 6% 이상 지금 상승하고 있죠. 여러분 이렇게 갑작스럽게 급등이 나와줬다는 얘기는 뭐예요? 갑작스럽게 무언가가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거 없이 올라가지는 않거든요. 특히나 이 새빗켐은요, 그동안 주가 보세요 여러분. 한번 고점 찍고 난 이후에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좀 오르는가 싶더니 또 다시 한번 하락. 결국 7월 10일 초반에 저점을 찍었는데요. 그러고 난 이후에 한번 크게 장대 한번 나와줬죠. 다시 한번 올라가는가 싶더니 뚝 떨어뜨리고 다시 확장과 수렴, 이렇게 반복하는 패턴이었는데 이제 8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여러분 다시 한번 주가 연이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새빗켐 관련해서 어떤 또 이슈가 나와서 이렇게 크게 또 다시 한번 상승하고 있는 것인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오늘 기점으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많이들 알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이 새빗켐은 폐배터리 강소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또 3거래 연속적으로 지금 상승 행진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2차 전지의 리사이클링 전문 기업인 새빗켐이 어떤 이슈 때문에, 일단 말씀드리면 여러분 다른 것보다도 이 한국 전구체 관련해서 2차 전지용 전구체 복합액 공급 관련 본 계약을 체결했는데, 여러분 이 체결한 것도 중요하지만 몇 년 동안 무려 10년 동안이라는 장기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여러분 한국 전구체는요 그냥 일반 기업이 아니에요. LG화학이랑 고려아연의 계열사 캠코가 설립한 합작사고, 특히나 2차 전지용 전구체의 value chain상의 핵심적인 그런 회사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누가요? 한국전구체가요. 그런 한국전구체와 함께 전구체 복합액 10년 장기 공급 계약을 맺었다라는 거죠. 그렇죠? 더군다나 여러분 지금 이 새빗켐은요 주요 거래처가 어디예요? 포스코 그룹주의 포스코 퓨처엠, 그리고 LG화학, L&F, 굵직한 대기업들이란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여지껏 어때요? 새빗켐이요. 그간에 수개월간 물려있는 개인 투자하신 분들 악성 매물, 그렇죠? 이게 추정이 최대한 많이 뭐가 돼요? 소화가 돼야지만 되는데 여러분 지금 과연 그렇다면 앞으로 어느 시점에서 어느 타이밍에 다 털고 다시 한번 새롭게 매집을 하고 올라갈 수 있을까라는 거죠. 지금 이 기사를 놓고 볼 때로 많은 분들이 또 뭐 재탕이 아니냐 라는 말이 오가고 있지만 여러분 재탕이 아니라 뭐예요? 본계약입니다. 이미 6월 달에 가계약을 한번 한 적이 있고 이제는 8월 들어오고 나서 본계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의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는 마시고요. 결국에는 상승 추세를 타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과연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을지 아니면 이대로 한번 가져가 볼지 믿고 한번 추매해 볼까요? 특히 지금처럼 이거 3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이 새빗켐이도 가지고 있는 충분히 또 새로운 이슈, 모멘텀이 나오만 준다면 여러분, 그래서 난 여지껏 이 종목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어요 하시는 분들이나 내지는 최소 한 주는 가지고 있지 이런 분들한테 제가 정확하게 앞으로 뭐 매수가라든지 매도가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내가 지금 현재 어느 자리에 있는지 이 매수가를 알려주시면 돼요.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맞춤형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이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건 없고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나는 정보가 좀 느려요 하시는 분들 내지는 약해요 하시는 분들은 필히 새빗켐 관련된 이 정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직접 받아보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윗꼬리 길게 달아주면서 상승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라는 걸 좀 미리 좀 말씀 좀 드리고요. 평상시 정보가 좀 약하신 분이나 타이밍 놓치셨던 분들은 이번만큼 놓치지 마시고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새빗켐이고요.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그냥 새빗이라고 보내세요. 새빗켐의 새빗. 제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거고, 특히 이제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갈 텐데 이때 세력의 움직임이라든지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 여러분 조금 더 빠른 피드백을 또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무료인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새빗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뭐 마침 제 영상 많이 들어오신 것 같아서 여러분들 8월달 정말 더운데 여러분 서머 랠리가 될 수 있는 특별한 선물 미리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이죠. 바로 돈을 부르는 이 레벨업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8월달, 이제 여러분 더워진 여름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황금주라 불리고 있는데요. 제가 딱 한 개 여러분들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또 추천 종목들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다라는 점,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고 가시기만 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진짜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아마 특히 이런 분들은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 정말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 어때요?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이 계시죠? 그렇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나는 이게 뭐 사실 투기가 아니라 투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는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 리스크 없이 바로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이 종목이에요. 저점 공략주인데요. 바닥에서부터 찍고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여러분 상승 재료, 특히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몇 개요? 4개입니다. 여기에 2차 전지, 또 무상증자, 또 MA 인수, 여기 역대급 수주까지도 지금 포함된 이슈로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세력들 이미 물량을 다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8월달 특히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 상승 시그널 포착하고 있는데 앞으로 크게 대시세 분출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들을 좀 보시게 되면요, 여러분 어떤 종목들이에요? 이런 패턴들이죠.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쭉 다져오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더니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여러분 매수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바로 고점을 찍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요즘 패턴입니다. 특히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요. 최근에 제2의 이스페타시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죠. 작년 3월 초반에 이스페타시스도 여러분 어때요?
7,860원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그쵸, 쭉 오르면서 지금 이렇게 또 31,800원까지도 7월 초반에 찍었죠. 이렇게 크게 오르는, 그래서 여러분 고점 찍고 올랐을 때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 최근에 정말 핫하다 못해 핫한 종목이 뭐예요? 바로 에코프로인데 이 종목 또한 HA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다는 점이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때요? 이 사실 에코프로도 2월 1일 초반에 뭐 했어요? 12만 8,400원에서 시작된 종목인데, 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던 결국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과 결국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최고 153만 9천원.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그쵸? 7월 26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에코프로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 종목을 이미 매수 끝낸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네, 여러분 이 종목이요 지금 어떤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느냐? 유보율 같은 경우는 지금 5000% 정도 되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되게 되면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거든요. 특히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슈팅도 크게 한번 나오고요. 특히 애초율이, 여러분 애초 유보율이 얼마 여러분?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미 세력들 바닥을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야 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로 높고요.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요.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하더라도, 그렇죠? 인수합병 한다고요. 기사로 이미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뭐 뒤늦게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 드리려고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 이 종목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면서 좀 시끄러워질 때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아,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나는 이미 저가에서 매수 걸어놓고 천정부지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 여유있게 쳐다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러게 여러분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이제 2023년도 8월달 바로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는 거고, 2차 전지, 로봇, AI, 특히 중국 자본까지 여러분 거대 자본이 지금 여기에 묶여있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 좀 드리면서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한 개로 여러분들에게 좀 돈을 부르는 레벨업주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요. 자, 이렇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여러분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명 딱 한 개. 그 무료로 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내가 어떻게 조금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저한테는 편하게 상담 요청도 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모두 하고 있어요. 카톡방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요 정말 이 종목 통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새빗켐 돌아와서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한국 전구체하고 전구체 복합의 몇 년 동안 무려 10년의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기사가 메인 기사로 이렇게 하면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지금 좋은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흐름인데, 많은 분들이 왜 그러면 쭉 빼는 거예요? 아니죠. 빼는 게 아니라 지금 세력들이 물량 뺏으려고 지금 확보 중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뭐예요? 그들도 물량 최대한 낮춘 다음에 다시 주가 매집한 다음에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지금 작업의 일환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 여러분들 일희일비하실 필요가 없는 거고, 여러분들은 뚝심 있게 버티시면 되는 겁니다. 왜 여러분 엄연 예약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그쵸? 장기 공급 계약 관련해서요. 그쵸? 뭐가 관건이냐 앞으로. 자, 이렇게 배터리 재활용 폐배터리 관련주가 이제 또다시 한번 주가 상승과 함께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텐데, 특히 대기업의 자금력을 바탕으로 갈 거냐, 아니면 이런 강소기업, 지금 같이 새빗켐이요, 기술력 가지고 갈 것이냐, 사실 이 두 가지 문제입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은 이 배터리 재활용 시장이요, 올해가 한 14조거든요.
향후 2040년도가 되면 얼마까지? 무려 264조까지 커질 예정입니다. 전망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흐름대로 간다면 앞으로 새 경쟁자 계속적으로 나와줄 건데 주도권 싸움이 일어나겠죠. 앞으로 여러분 여러 종목들도 많이 나오지만 기업들 포함해서 옥석 가리기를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 폐배터리 재활용 관련해서 어떤 장점과 함께 이슈가 있느냐? 바로 2차 전지 상승에 따른 폐배터리 수혜를 입을 것이고, 두 번째 뭐예요? 무상증자 가능성. 세 번째는 이 경유 차량들이 있죠. 제재를 가할 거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수혜를 입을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이쯤 돼서 과연 이런 종목 어떻게 해요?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데 또 어떤 이슈가 남아있는 것인지 다 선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마음이 흔들릴 수는 있어요, 여러분들. 어떤 마음에서요? 주가가 여러분 보세요. 그동안 고점에서 쭉 뺐단 말이죠. 다시 한번 상승하는가 싶더니 더 치고 가지 못하고 빼는 분위기였다. 다시 한번 V자로 반등하고 있는데 과연 이 자리에서 그렇죠? 내가 팔고 가는 게 맞는 것인지 더 사야 되는 것인지 판단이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정보 무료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새빗켐 010-2158-1710으로 새빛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문자 주시게 되면요, 일단은 피드백을 해드려요. 왜요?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 필요하고 또 세력들이 움직이죠. 그리고 앞으로 나올 호재와 심지어 악재까지도 제가 다 공유할 거예요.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한지 아시겠죠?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는 여러분 반드시 주가는 어떻게 된다? 추세를 잡아주면서 올라간다 라는 거죠. 그냥 올라가지 않아요, 여러분. 막 흔들면서 올라가는데 이렇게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주가의 흐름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흐름이 그냥 단기적으로 끝난 것처럼 보이죠? 아니에요. 한번 추세를 잡아주게 되면 걷잡을 수 없이 크게 올라가는 경우도 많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한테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게 뭐예요? 지금의 주가 흐름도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앞으로 이 새빗켐 관련해서 주가를 더 크게 띄울 수 있는, 한마디로 끌어올릴 수 있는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사실 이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 여러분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특히 정보 좀 느리시거나 약하신 분들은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2158-1710 이 번호로 문자로 새빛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빠른 정보와 함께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특히 오늘 이렇게 또 계속적인 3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이 흐름 탄력적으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 시점에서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수익 또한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바로 여기까지입니다.